저희의 첫 대학교 결과가 이제 9분 뒤에 나옵니다.
2시 공개. 지금 시간은 1시 50. 오, 야, 8분 남았어.
자, 얘기해. 그러니까 너도 유튜브 지금 출연하고 있으니까 소감을 얘기해.
지금 너무 떨리고 만약에 안 붙더라도 괜찮아요. 사실 아니면.
<laughs> 진짜 어떡해? 우리 진짜 어떡해?
아니야, 이거.
야, 또 왔어, 문자. 왜 이렇게 재촉해? 우리가 알아서 확인할게요.
굉장히 이 문자를 보여줘도 되나? 짠, 한양여자대학. 전화하는데 13,500원이야.
2분 남았다. 2분 남았다. 2분. 야, 어떡할 거야? 너 문자 왔지? 아, 어떡해. 우리 진짜 진짜 손 시려워. 아니, 나 별로 긴장 안 됐거든? 갑자기 문자 오니까 심장이 너무 떨려. 야, 1분 남았어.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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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지금 하면 되는 거야?
아, 이거 뭐야, 6자리구나.
발음도 없어졌어. 아니 근데 얘
와, 나 진짜 손 진짜 너무 떨려.
뭐해? 야, 니 우리랑 영어 학교 관련돼 있어야 돼요? 학교 관련돼 있어야 돼요? 관련돼 있으면 좋죠.
좋은데 꼭 끝 아니어도 될 것 같아.
해볼게.
경제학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미쳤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미쳤다! 야, 나 바로 수민이한테 전화 걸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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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면접 자기 평생 면접하면서
약간 내가
지금은 11시 10분이고요. 원래 오늘 두 번째 대학 발표가 있는 날인데 원래는 2시 발표인데 지금 10시쯤에 좀 빨리 조기 발표가 됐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자다 일어나서 지금 바로 조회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잠겼어요. 사실 여기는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인 곳이라 그렇게 떨리진 않습니다. 되면은 기분이 좋은 거고. 봐볼게요. 짠. 해볼게요.
그래도 뭔가 떨리긴 하네.
오! 붙었다!
오! 오, 붙었네.
그래도 기분은 좋구만.
붙었어요. 전문대 2개 발표는 끝났고 앞으로 4년제 발표 6개만 남았는데 4년제는 다음 주 금요일부터 시작이라 그때부터 이제 진짜 시작이죠. 그래서 운 좋게 합격했네요. 예! 그러면 다음번엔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4분 남았다, 4분 남았다. 내가 편집하다 귀가 좀 나갈 수도 있는데 괜찮아.
줘. 야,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얘들아 15초 남았다, 15초.
아.
나 안 들어가죠?
야, 갑자기 못 보겠어.
얘들아 다 내려놔. 수업번호 다 입력하고.
야, 축하해! 와, 야, 대박! 최초합 아니야?
최초합 맞아.
최초합이야. 야, 축하해! 너, 잠깐. 아, 잠깐, 너 안 봐? 나 못 보겠어. 지금. 아, 잠깐, 예쁜데? 봐? 봐?
봐, 봐, 봐.
봐, 봐, 봐.
내가 1번짜리.
4번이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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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예비 4번?
야, 너 붙겠다.
야, 붙는 거지, 그러면.
야, 박수 빨리.
붙겠지? 어, 진짜 나 손 떨려. 또 손 시려워졌어.
전화 하나 잘 받으세요. 전화 하나 잘 받아.
아, 다행이다. 12월 20일 날 나오네.
그러면 12월 19일부터 이제 휴대폰을 그냥 네 옆에다 나 반에 두고
그니까. 합격자 발표 있고요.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수험번호도 입력했고요. 하나, 둘, 셋. 아, 그래. 이 페이지 처음 보는데 이런 거?
그래?
뭐야? 왜 되게 떠? 오늘 그렇게 많이 나오나? 그냥 들어가도 렉 걸릴 것 같지 않아? 그 홈페이지까지 들어갔는데.
맞아.
떴다. 어? 발표 떴다. 어디? 여기다.
어.
아, 싫어. 왜 그래?
아, 수험번호 전만.
나 지금 예민해.
알았어.
건들지 마. 아직 볼 준비가 안 됐단 말이야.
Day0으로 치면 안 돼. 유다영으로 쳐야 돼.
나한테 왜 그래, 아까부터? 어떡해 봐. 나 진짜 기회 뜨면 어떡해. 갑분싸 돼서. 아, 잠깐만. 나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자, 편하게 보기로 했잖아.
아, 씨. 가망 없다.
아니, 10등이면 그래도 할만하지 않나?
아니? 전혀? 와, 진짜. 밥을 먹고 왔는데 조기 발표가 나서 원래 3시에 나온다 했는데 지금 떴거든요. 엄마, 내 심장 뛰는 거 만져봐. 그렇지?
진정해.
아, 갑자기. 아니, 그 혹시 조기 발표 났나 하고 수만이 카페 들어갔는데 갑자기 다들 얘기하길래 어? 뭐야, 왜 다들 벌써 예비가 떴다 그러지 하고 확인해 봤는데 떴어요.
아.
지금 평화롭게 밥 먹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원래 안 떨렸는데 갑자기 <laughs> 심장이 막 뛰어요. 자, 수험번호 복사 붙여넣기 하고 유다영 보겠습니다.
떨어졌어? 예비 몇 번이야?
아, 예비 가망 없어.
몇 번인데?
6번.
예비 6번이면 가망 있지 않아?
가망 없어.
왜? 예비 6번이야? 다영아, 10번 정도까지는 가망 있어.
없어.
6번인데 왜? 괜찮아, 괜찮아. 6번은 가망 있어.
아, 짜증나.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6번은 괜찮아.
없어, 6번. 3번까지밖에 가망 없어.
아직 알 수 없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아, 짜증나.
괜찮아, 다영아. 어쩔 수 없지 뭐. 다영아, 여기 몇 명 뽑아? 실망하지 말고.